야곱의 아들 중 하나인 유다는 형제들과 떠나 한 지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그곳에서 유다는 한 여인을 만나 결혼했고 세 아들 엘, 오난, 셸라을 두었어요. 시간이 흘러 첫째 아들 엘이 장성하자 유다는 다말이라는 여인을 그의 아내로 맞이하게 했죠. 하지만 첫째 아들 엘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여 생을 마감하게 되었어요. 당시에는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의 가정을 이어주는 풍습이 있었기에 둘째 오난이 다말과 함께 아이를 낳아야 했어요. 그런데 오난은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않고 다른 길을 선택했어요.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도 그를 기뻐하시지 않았고 결국 오난도 생을 마쳤어요. 유다는 아직 어린 막내 셸라를 상황이 안정될 때까지 기다리게 하고 다말을 친정으로 돌려보냈어요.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유다는 다말을 다시 셸라와 연결해주지 않았어요. 다말은 자신이 유다 집안에서 완전히 잊혀졌다고 느끼며 슬펐어요. 그러던 중 유다의 아내마저 세상을 떠났고 유다는 양털을 깎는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길을 떠났어요. 이 소식을 들은 다말은 마음속으로 결심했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이 가정을 지켜야 해. 다말은 장막 밖에서 얼굴을 가리고 길가에 앉았어요. 유다는 그녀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녀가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해 가까이 갔어요. 다말은 유다가 누군지 증명할 수 있는 물건 도장, 끈, 지팡이를 약속의 표시로 요구했고 유다는 그것을 건넸어요. 얼마 뒤 다말이 아이를 가진 사실이 드러나자 사람들은 그녀가 잘못을 저질렀다고 말했어요. 유다는 매우 화를 냈지만 다말이 유다의 도장과 지팡이를 보여주자 모든 상황을 깨닫고 말했어요. 그녀가 나보다 옳도다. 유다는 자신이 셸라를 다말에게 주지 않음으로 책임을 다하지 않았음을 인정했어요. 시간이 지나 다말은 쌍둥이를 낳았어요. 이름은 베레스와 세라였어요. 둘 중 베레스는 훗날 다윗 왕과 예수님의 가계에 이어지는 중요한 인물이 되었죠. 창세기 38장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인간의 실수 가운데서도 놀라운 길을 여신다는 사실을 보여줘요. 사람의 연약함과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고 결국 선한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세요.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걸어가는 믿음의 여정을 응원해주세요.